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의 나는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은 벤자민 하디의 퓨처셀프라는 책을 바탕으로 희망 없는 현재를 돌파하고 원하는 미래를 앞당기는 전략을 핵심만 정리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부. 미래의 나를 방해하는 7가지죠. 첫째, 희망 없는 미래입니다. 어차피 안 되라는 패배주의는 현재의 모든 행동을 마비시킵니다. 해결책은 가능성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오늘 내가 이룰 수 있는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둘째, 과거의 트라우마입니다. 실패 경험은 우리를 묶어두는 족쇄가 됩니다. 그러나 실패는 분석하면 성장의 도구가 됩니다. 셋째, 환경의 무의식적 영향력입니다. 주변 사람과 공간이 우리의 현재 상태를 고정시킵니다. 월 소득 300만원 환경과 3천만원 환경은 사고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넷째, 즉시 만족 추구입니다. 당장의 편안함을 좇다 보면 장기적 성장은 불가능합니다. 장기 투자자는 단기 투자자보다 10년 후 수익률이 217% 더 높았습니다. 다섯째, 작은 목표의 함정입니다. 오늘의 할 일에만 파묻히면 인생의 큰 그림을 잃게 됩니다. 매일의 to-do list 중에서 진짜 성장을 위한 항목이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여섯째, 관중석에서 사는 삶입니다. 행동 대신 관망만 하며 사는 것은 실패와 같습니다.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100% 실패합니다. 일곱째, 성공의 역설입니다. 현재의 작은 성공에 안주하면 더 큰 성장은 멈춥니다. 연봉 1억이 영원히 보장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2부. 미래의 나에 대한 7가지 진실 1000만 2000. 첫째, 미래가 현재를 통제합니다. 5년 후 자신의 모습이 더 구체적일수록 오늘의 선택이 달라집니다. 둘째, 미래의 나는 예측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AI 시대에는 5년 후 직업의 40%가 새롭게 생겨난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유연한 사고가 필요합니다. 셋째, 미래의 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비전이 명확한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넷째, 생생함이 속도를 결정합니다. 매일 5년 후의 일기를 써보세요. 예를 들면 2030년 1월 1일 나는 나의 첫 글로벌 지점을 오픈했다 는 식으로 말입니다. 다섯째, 실패한 미래가 성공한 현재보다 낫습니다. 실패에서 얻는 교훈은 성공보다 3배 빠른 성장을 이끕니다. 여섯째, 진정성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SNS의 가짜 자아가 아닌 진짜 열망을 인식해야 합니다. 일곱째, 영성의 영향력입니다.
종교가 없어도 더 큰 존재를 믿는 사람은 변화에 훨씬 능동적입니다. 3부. 미래의 나가 되기 위한 7단계 실천법. 1단계 현실 인식 전략. 현재 자산, 부채, 인간관계, 건강지표 등 현 상태를 명확히 점검합니다. 2단계 목표 정제작전. 100개의 목표를 적은 후 핵심 3가지로 압축합니다. 3단계 열망선언. 하고 싶다를 넘어서 반드시 하고 싶다 로 바뀌는 내면의 전환을 유도합니다. 4단계 정확한 요청. 연봉 올려주세요 보단 내년까지 매출 30% 성장을 목표로 제안합니다 처럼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5단계 시스템 구축. 건강, 자동 조명, 운동복 미리 준비 시스템 구축. 재테크 급여 입금 후 20% 자동 투자 시스템 설정. 6단계 미래 일정 현재화. 5년 후 일정을 현재 캘린더에 등록합니다. 7단계 실행 중심 피드백. 70%의 완성과 30%의 피드백을 반복하며 3배 빠르게 실행합니다. 4부 실전 Q&A. 지금 빚이 많은데 미래 설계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2029년 12월 31일 순자산 5억 원 달성 이라고 말해보세요. 나이가 50세인데 지금 바꿔도 될까요? 가능합니다. 76세에 창업한 할머니의 사례처럼 뇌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없는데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2분만이라도 미래의 나처럼 행동해보세요. 실제 호르몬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세 가지입니다. 1. 타임캡슐 5년 후 자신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를 촬영하세요. 2. 환경 리셋, 핵심 목표와 무관한 SNS 계정 3개를 삭제하세요. 3. 미래은행, 5년 후 목표 금액을 위한 전용 통장을 개설하세요. 오늘은 퓨처셀프, 미래의 나에게를 바탕으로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실천 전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당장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이트블루였습니다.